오늘 영상은 2022년 장애인기업 육성사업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애인기업종합지원센터가 주관을 하는데요. 지난 12월 27일 날 2022년도 장애인기업 육성사업 통합공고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명의로 발표됐습니다. 이 발표된 자료를 근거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일정은 3월부터 2월, 주로 2월, 3월 내에 사업이 공고가 되고요. 준비하신 기업은 이때 도전하시면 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예비창업 지원 사업이라고 하는 영역과 하나는 기존 기업이 도전하는 영역으로 구분이 되는데, 예비창업자 지원하는 사업은 맞춤형 창업 사업부터 사업화, 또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 또 기존 기업이 하는 부분들은 다양한 사업들이 있지만 수출 지원, 시제품 제작 지원, 마스 및 입찰 컨설팅, 이런 사업들이 주로 주목받는 지원 사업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총 예산 금액은 86억 원이지만 직접적인 자금 지원과 또 간접적인 공공조달 같은 형태로 지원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의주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수혜받는 인원은 약 2,000명이 수혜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구체적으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1,600명이지만 기업과 팀이 있기 때문에 400, 그렇다면 2,000여 명이라기보다는 1,600명과 400여 개 팀이 2022년도 장애인 기업으로 수혜받는 기업이 될 듯 합니다. 먼저 예비창업자로 본다면 예비창업자 중에서 맞춤형 창업교육도 있고 사업화 지원, 환경 개선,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 또 특화사업장 같은 부분들이 있는데 주목할 부분들은 아무래도 사업화 지원이겠죠. 사업화 지원은 창업 비용인데 인테리어 시설 마케팅비를 최대 2천만 원까지 한도로 지원하는 내용인데 인원은 많지는 않습니다만 65명 해당되지만 그래도 장애인 기업이 지원받을 수 있는 매우 귀중한 기회이기 때문에 예비창업자, 장애인 예비창업자분께서는 이 지원 사업을 살펴서 3월 28일 날 공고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고 나면 살펴보시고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경영 환경 개선, 이 경우에는 인테리어, 간판, 집기류 이런 것들을 1,000만 원 한도로 지원받는 사업이 있고요. 이것은 조금 빠르네요. 2월 28일 날 사업 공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창업 아이템 경진대회라는 프로그램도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보시고 장애인기업지원센터가 주관하는 지원사업 있으니 장애인 예비 창업자분께서는 이 지원사업을 보시고 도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비 창업자에 대한 총 수혜는 57억 원, 1600명 10개 팀이 수혜를 받습니다. 장애인 기업 예비 창업자인 경우는 일반적인 트랙으로 중소벤처부 창진원에서 진행하는 사업도 도전할 수 있는데 반해서 아무래도 사회적 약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별도로 중소벤처부에서 지원할 수 있는 창진원 사업과 별개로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장애인에게 특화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기업이 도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지역센터 입주, 국내외 전시회 참가 지원 이런 것도 의미 있는 사업이죠. 국내외 전시회 중에서 국내는 200만 원 한도의 사업이 있고 국외 온라인은 500만 원 한도 지원 사업이 있는데 기업당 한 번이 지원됩니다. 올해는 25개 회사가 지원될 예정이고요. 수출 지원도 있습니다. 수출 지원은 무역사절단 파견, 해외 온라인 마케팅, 무역 실무 교육들이 있습니다. 2월 달에 좀 집중되어 있습니다. 시제품 제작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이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 제품 디자인, 또 설계, 금형, 소프트웨어 시제품 제작 비용을 지원을 하고요. 제품 디자인은 1,500만 원 한도고 시제품 금형 제작은 3천만 원 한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2월 28일인데 이것은 기존 기업이 지원받을 수 있는 지원 사업입니다. 마스 및 입찰 컨설팅이 좀 중요한데 장애인 기업으로 인증받은 경우는 공공조달 시장으로 돼 있는데 뒤편에 좀 상세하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기술 인증이라고 하는 부분도 매우 중요하죠. 국내 인증, 또 해외 인증, 또 마케팅 활동하기 위해서 2천만 원 한도로 지원하는 사업들이 있는데 좀 특색 사업이에요. 지원 대상 기업은 그리 많지 않은데 장애인 기업에게만 오로지 지원되는 사항이니까 꼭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총 지원 예산은 29억에 약 400개 회사나 팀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지금 예산이 마련돼 있습니다. 장애인 기업 지원과 관련해서는 전국 지역센터에 16개의 현황이 있는데 여기에 집중적으로 질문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이 장애인기업 육성사업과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2022년도 장애인기업 활동 촉진 기본계획에 따라서 수립된 내용을 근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는 2022년 장애인기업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평가와 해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중앙부처와 공공기관의 중소기업 정책 신년사업은 기업꿀정보TV에서 지속적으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기업꿀정보TV에 상담을 신청하실 분은 아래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고맙습니다.